오케이, 아우! 이야!
헐. 야, 가자고 하려고 했더니.
어이씨야, 이 깜짝이가.
황룡강입니다.
황룡강 와보신 적 있으세요?
와본 적 없는 것 같은데, 황룡강?
저도 한 번도 없는데 한번 궁금했어요. 맨날 올 때마다 어떤가 싶어서.
물색은 내가 좋아하는 물색인데 뽀얀 거. 수심 좀 볼까 또? 한 50cm 나오네. 이런데 뭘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? 안에 청태가 엄청나서 난 spinnerbaiting 자신 없고.
그러면은 뭐 노싱커 해야 되지 않을까?
에이씨, no sinker 할까 진짜?
최대한?
섀도우이나 할까? 와, 물이 많이 차긴 한다. 아, 여기 이 강으로 치면 최상류 아니야?
그쵸. 근데 항상 지나갈 때마다 여기 밑에 쪽에는 낚시하시는 분들이 항상 계신단 말이죠.
여기에?
아니, 저 밑에, 여기 밑에 있잖아요. 낚시하시는 분들이 있는 거 보면은 뭐 나오니까 하는 걸 거 아니에요.
근데 수심이 위로 올라갈수록 엄청 얕긴 하네요. 배스가 붙어도 그냥 째까니들만 조금 몇 마리 있을 것 같은 느낌? 저기까지는 캐스팅이 안 되고.
오, 뭐 짠챙이 같은 게 생명체가 있어. 생명체가 있어. 방금 뭐가 폭 때렸어요. 조그만 게. 여기는 생각보다 수심도 좀 얕고, 황룡강으로 온다면 최상류보다는 조금 더 중류, 좀 더 내려가거나 거기가 더 좋을 것 같아요. 너무 상류까지 올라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드네요. 혹시나 여기도 괜찮은 포인트면은 좀 알려주세요. 다음에 한번 기회 되면 한번 다시 와봐야겠어요. 오, 생명체가 있긴 있네. 와, 배스 큰 거 있다. 아, 프로가 하면 안 될 것 같은데. 어디 갔지? 사이즈가 그래도 한 40대 보이던데? 와, 프로가 바로 밑에 있거든요? 다리 그늘 밑에 딱 있거든요, 지금? 저기 가는 거 보이시나요, 배스? 아, 사이즈 좋아 보이는데? 배스가 있어요! 30 후반 40?
진짜로?
여기 수심 얕은데 그늘 오니까 여기 싹 있더라고요. 지금 살짝 빠졌는데 어디 가는지 모르겠어요.
그래? 그러면 또 밑으로 skipping을 해 넣어야지.
있죠.
어?
있죠, 그러면.
그러니까 이렇게 던져놓고 뻥뻥뻥뻥뻥뻥 탁! 야, 이거 또 배스를 봤다고 하니까 또 헷갈리네 이거.
오케이. 아우 아우. 야, 사이즈 되네. 우와, 씨. 아, 저 사이에 딱 있었네. 와, 여기 황룡강인데 요 앞까지 배스가 들어와 있네요. 와, 입에 안 걸린 것 같은데. 한 번 더. 와, 수심이 낮으니까 철푸덕 해버리는데. 오케이. 따라 붙었어. 따라 붙었어. 그렇지! 그렇지! 우와, 씨, 크다. 아, 사이즈 좋아. 우와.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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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리 와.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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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우와.
피로가 입고 나왔어요?
Buzzing! Shadworm! 또 물 줄 알았어, 이놈. 와, 여기까지 배스 들어와 있네. 저기 지금 장성호 바로 댐, 저 뭐야, 제방 보이는데 여기까지도 들어와 있네요. 와, 좀 더 있겠다. 와, 게다가 buzzing으로 먹다니.
와보길 잘했어요. 와, 여기도 지금 배스 한 마리가 있었어. 배스 많이 있는데요? 여기 바로 밑에 배스가 또 있었네. 이것저것 배스가 그래도 꽤 보이는데요, 여기?
다 찢어졌네. 한 번 더 쓸 수 있을까? 어우, 냄새가 막 배스가 좋아하는 냄새라고 해서 섀도우하면서 이상한 냄새 되게 많이 나는데 먹었으니까 아주 좋은 걸로. 잠깐 다시 한번 봅시다. 방금 어떻게 생겨 먹었나. 여기가 저 숨은 아까 있던 배스가 맞구나. 이런 데서도 딱 이어지는 공간, 저기서 베이트 피시가 왔다 갔다 사냥하기 되게 좋은 위치라고 예전에 한번 촬영할 때 그런 적이 있었거든요. 와, 그거였는지 나도 모르게 지금 어프로치를 되게 잘한 건지. 하나 더 있나요?
여기 지금 수심이 얕아도 이 배스가 다 연안 바짝 있는 것 같거든요. 그래서 텍사스 리그로 여기 수초 사이사이나 넣어보면 한 마리쯤은 반응하지 않을까 싶어요. 바로 앞에 굉장히 많은데? 벌써 한 두 마리 봤어요. 저도 움직이는 거. 수심이 엄청 얕은데도. 송피디도 지금 사이즈 좋은 녀석 생명체 확인했고, 텍사스 리그는 먹어주지 않을까?
어? 장화 신어야 되나?
어차피 너무 얕아서.
아, 그러네. 수심이 또 여기 또 낮은 것 같은데 다 보이는데?
여기랑 저기랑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.
일단 배스가 있는 걸 봤으니까 지금 보면 저기 하류인데 저 위까지 지금 물이 혹시나 차 있을까봐 했는데 저긴 또 너무 안 차 있고. <laughs> 그래서 반대편으로 한번. 아, 여긴 또 던지기가 좀 힘들네. 여긴 수심이 한 10cm, 20cm 되는데. 아이씨, 또 반대편에서 볼 땐 여기가 좋아 보이더니 이거 여기 오니까 건너편이 좋네.
낚시하기 건너편 훨씬 좋은 것
그러게. 여기는 누가 왔다 갔다 한 흔적도 없네. 아닌가? 그냥 이렇게 뚫려 있는데? 여긴 조금 수심 나온다.
같아요. 이쪽은 낚시하기가 굉장히 안 좋네요. 반대편은 괜찮았는데 여기는 앞에 풀들이 많이 있어서 낚시하기에는 힘든 것 같아요.
아, 여기 들어갈 수도 없고 이거. 그래도 브레이크 조금만 내려보고 던질 수 있는 데까지만 던져보자. 아마 이 수초 사이사이에 숨어 있다가 피딩을 할 것 같은데. 오케이! 오케이!
야, 가자고 하려고 했더니,
으쌰, 이 깜팽이가.
와.
아니 가자고 하려고 했더니 어떻게 된 거예요?
아, 귀염이. 와. 25! 버징 비슷하게 무네요.
때렸어요, 타?
수심 중간에서 먹었는데 수심이 워낙 낮으니까 보였어.
아,
요 테일의 맛을 안 볼 수가 없거든. 이쪽은 또 너무 힘드네, 이리로 오니까.
그럼 건너편 가서 후다닥 한번 할까요? 아, 여기 너무 힘든데? 밑으로 내려가도 하기가 힘들어요.
야, 저쪽에 붙어있나? 여기가 수심이 좀 완만하게 낮네. 오히려 저기가 더 낫네. 이거 꼭 경험해 봐야 알아. 딱 보면 나와야 되는데, 그지? 이거 봐, 여기 수심 뭐 10cm야, 20cm, 저 앞까지. 어떻게 반대편 가볼까, 다시?
프로고 때려주는 애들은 없나? 오케이! 와, 씨!
와!
이야!
어이, frog 때려주네 없나 그랬는데 바로 frog 바로 때려주네.
또 한참 밑으로 내려오는 애가 또 있네.
그러게. 와.
나이스 shot. 이야! 야, 사이즈 괜찮다.
여기 사이즈 괜찮네?
야, 사이즈 괜찮다, 진짜.
우!
오.
이 frog로 말하면 저번에 <laughs>
설마 이 프로가 그 frog?
박무석 프로님이 주신 그 frog 맞습니다. <laughs> 송피디보다 많이 잡으세요 그랬는데 <laughs> 근데 오늘 많이 못 잡았어요.
아하.
와, 그래도 여기서 frog 때려주니까 기분은 되게 좋네.
아, 그러게.
Frog 생각지도 못했는데.
황룡강 있네.
황룡강 좋다.
그러면 여기도 가능성이 충분히 많네. 와, 황룡강에 물 차니까 배스도 차네요. 와, 여기 낚시 편하게 할 수 있네. 슉. 살랑살랑살랑살랑살랑. 야, 밑에 배스. 밑에 배스 있어요. 아, 숨어. 진짜, 진짜. 아, 배스 쑥 지나가네. 와, 여기도 사이즈 컸어요. 방금 것도. 와, 있어, 있어. 제발 먹어줘, 부탁이야. 아, 여기 돌아다니네. <gasps> 물탁하고 지금, 너무 좋은데, 지금 여기? 아, 배스 보였는데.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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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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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아, 사이즈가 크진 않네요. 여긴 살치대들이 좀 있네요. 살치대들. 여기도 살치 많아요, 많아. 저 앞에, 저기 혹시 모르겠다. 땅이 조금 올라와 있어요. 험프처럼. 아, 뭐가 두두둥 쳤는데 살치대들이 우르르 도망가. 뭐야? 왜 라인이 옆으로 새? 툭툭툭툭. 아유, 씨. 야! 꼬리 물고 옆으로 막 째고 있네. 째깐한 애가.
일단은 갈 때는 frog로 해보고 올 때는 텍사스로 한번 앞에 커버들만 한번 넣어봐야 될 것 같아요. 커버에도 있긴 있을 것 같은데 다 숨어서 일단 frog가 하고 싶어서 frog 하고 있습니다. 역시 frog 낚시 역시 보는 눈맛 예술이네요.
와, 살치대가 어마어마하다. 내 루어 오니까 다 도망가. 그러면 저 살치 앞쪽을 노려서 거꾸로 오면 쫓아오던 배스가 내 거를 물어야 되는데.
저는 이제 다시 내려가면서 텍사스 리그로 커버만. 제가 저번에 촬영할 때 한번 궁금해가지고 물어봤었는데 이 텍사스 리그도 커버 밑에 있는 애들은 액션 뭐 한 두세 번씩 주고 회수하고 또 다른 데 넣고 하는 게 제일 좀 효율적이라고 하더라고요. 이유는 이제 커버 밑에 있는 애들은 이제 경계심이 적기 때문에 들어가면은 루어가 금방 반응을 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한 곳에서 뭐 오래오래 액션을 줄 필요는 없고 차라리 한 곳에서 뭐 10번 액션 주는 것보다 두세 번씩 다섯 군데를 예를 들어서 그렇게 넣어서 공략을 하는 게 더 효과적이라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폴링 액션에 입질을 많이 한다고 하더라고요. 여기 바로 앞에는 돌도 있고 양 옆으로 수심이 조금 낮아지는 그런 지형입니다.
저 수초 사이. 오케이. 아우 씨. 한번 땅 때리고 만다. 뭐야? 아니지?
물고 있는 거 아니에요?
설마. 물고 있다, 물고 있다, 씨. <laughs> 아우, 물고 있었어, 씨. 아까 잡은 거 있지? 딱 그만한가 봐. 저기 있었네. 오우, 저 끝에 피딩한다. 수초 사이. 그래, 있으면 한 번 딱 들어갔을 때 바로 때려, 그지? 안 먹을 놈은 백날 던져봐야 안 물고, 폴링이고 뭐 웜 써도 안 되고 바닥 지져도 안 돼. 얼마나 작았길래 야 오는데 느낌이 없냐. 좋게 수초 사이에 있을 거야. 오, 오케이. <laughs> 오케이. 아이씨. 아, 잡혀있다, 잡혀있다. <laughs> 야, 씨. 와, 대박.
와, 그 작은 게 어떻게 그걸 물 생각을 하냐?
그러니까 힘도 좋아. 이거 봐. 뭐, 그러지 마. 와, 힘 되게 좋아. <laughs> 재밌다. 재밌어.
어떻게 그걸 때렸을까? 진짜 방이다. 오늘 대박 조항 비결이 뭐였나요?
재수입니다, 재수. 정말 재수.
장성호 상황도 보고 황룡강 그래도 한 번도 안 와봤는데 그래도 있다는 게 이 믿음이 생겨가지고 다음에 한 번 더 와도 괜찮을 것 같아요.
그러게, 한번 제대로 한번 짬낭 말고, 어차피 지금 상황만 조금 보겠다고 왔는데 여기서 캠핑해도 되겠다.
오,
<laughs> 진락으로 한번 와도 되겠다.
위에서부터 특히 내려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가면서 길이 잘 돼 있으니까.
한번 봐서 그렇게 강을 가던지 아니면 더우니까 시원하게 계곡지 같은 데 한번 가든지 한번 찾아봅시다.
그렇지. 수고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